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들어간다고 지금까지 알려졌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지가 않네요. 어? 안 들어가는 거야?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G90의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 기아차가 첫 번째로 출시한 니로의 사전계약이 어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첫날에만 무려 16,300대를 돌파했다고 하네요. 소형급 차량임을 고려했을 때 부담되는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은 조금 과열기가 아닌가 싶네요. 소비자가 좀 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네요. 최근 4세대로 풀 체인지가 된 신형 G90이 공개가 되었고 시승기 또한 진행이 되었죠. 직접 시승해봤는데 제네시스의 기술력이 한 차원 더 진일보했다는 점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3.5 가솔린 터보 단일 엔진이라서 출력에 대한 아쉬움도 동시에 있었습니다. 이 차량이 일반인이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니라서요. 차량의 성격을 생각하면 조금의 아쉬움도 허락하지 않는 차량이죠. 돈에 대한 여유가 있는 분들이 구입하는 차량이라서 사실 모든 면에서 잘나야 하는데 고속 영역에서는 출력이 답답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 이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쉬움이 있을 것 같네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신형 G90에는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들어간다고 출시 전부터 알려드렸는데요. 공개된 카탈로그를 보고 저는 조금 당황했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자율주행 3단계와 관련된 기술 내용은 카탈로그나 가격표에는 없었는데요. 그래서 시승 현장에서도 이 부분을 관계자분들께 물어봤는데 공식 입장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고요. 하반기쯤 나올 것 같다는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신형 G90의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적용된다는 점은 작년 초에 진행한 현대차의 행사에서 공식으로 발표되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대를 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시기를 2022년도라고 했지 연초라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말에 내놓더라도 국내 최초로 적용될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을 기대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요. 이미지를 보면 3단계를 기준으로 주행 중 제어 주체, 주행 중 변수 감지 주체, 즉 누가 제어를 하느냐 이 부분이죠. 그리고 차량의 운행 주체, 이렇게 세 가지가 과연 누구냐라는 것인데 인간인지 아니면 시스템인지 3단계에서 가장 달라지는 부분은 사람이 아닌 시스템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자율주행 시스템이죠. 현재 최신 차량에서 제공하는 자율주행 단계가 레벨 2단계고요. 고급 차량에서는 2.5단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단계에서는 감속과 가속, 커브를 빠져나가고 운전자의 상태를 졸음운전을 하냐 피곤하냐 이런 부분을 알려주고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주행 중의 변수 감지와 차량의 운행 주체는 바로 인간입니다. 운전자의 역할이죠. 이 정도만 되어도 예전보다는 분명히 많이 편리해졌죠. 하지만 정확한 의미에서 시스템은 보조적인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이라는 표현을 하면 안 되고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가장 적합한 명칭인 것 같네요. 이런 이유 때문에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기대가 되는 것이죠. 자율주행 3단계는 모든 항목이 시스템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아닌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된다면 사람이 차량에 탑승하는 시간 동안 해야 할 일은 정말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현대차 그룹의 발표 내용인데요. 2022년부터 레벨 3 고속도로 자율주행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하반기에 신형 G90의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제공되는데 범위는 도심과 고속도로 중에서 고속도로에서 먼저 적용될 것 같네요. 속도도 중요한데 HDP 초기에는 60km까지, 즉 고속이 아닌 중저속 구간에서 3단계 기술이 적용됩니다. 이 구간 아니라면 운전자가 관여하지 않는 자율주행이 제공되는 것이죠. 또한 시스템의 필요에 따라서 사람의 판단이 필요한 경우라면 알림으로 운전자에게 알려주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한해서 운전자가 개입하고 상황을 해결해야 합니다. 사람이 개입한다는 점에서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죠. 따라서 자율주행 3단계에서는 운전자는 반드시 운전석에 앉아 있어야 합니다. 다만 지금처럼 항상 스티어링을 잡고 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은 없어지는 것이죠. 자율주행 3단계에서 고속도로는 적용된다고 하는데 그럼 왜 일반 도로에서는 바로 적용되지 않는 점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가장 큰 이유는 통신이 안 되는 음영지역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성의 핵심이 통신인데요. 통신이 안 된다면 가령 GPS도 안 되고 여기에 통신까지 안 된다면 정말 많은 문제가 생기겠죠. 도심의 빌딩 숲이나 터널, 지하 주차장 등에서 자율주행 차량은 적절한 대응과 제어를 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악천후와 같은 비가 많이 내리거나 안개가 짙게 끼는 날씨에 대한 변수도 분명히 해결되어야 하죠. 이외에도 자동차 외에 자전거나 보행자 등 혼잡 주행 상황을 모두 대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동차에서 자율주행 관련 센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카메라, 레이저, 라이다와 같은 장비만 있다고 해서 이 부분이 가능해지는 것은 아니겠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공통적으로 드실 것 같은데 그럼 현대차 그룹은 자율주행 기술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을까요? 최근까지 현대자동차는 자율주행 기술력에 있어서 2년 또는 3년 정도 뒤처져 있다는 것이 평론이었습니다. 기술에 대한 갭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최근에 아이오닉을 기반으로 만든 로보택시가 미국 시장에 올해 말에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알려드렸죠. 시범 운영도 아닌 상용화인데요. 현대차 그룹의 현 기술력으로 이게 가능할까요? 자율주행 기술력을 브랜드별로 평가한 표인데 웨이모, 바이두, 포드와 같은 리더 그룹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잘 보시면 앱티브, 현대라고 적혀있죠.
분명히 2, 3년 뒤처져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현대차그룹은 자율주행 기술력을 빠르게 습득하기 위해서 앱티브와 합작법인인 모셔널과 기술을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현대차가 만든 자율주행 차량에 이 기술력이 녹아있는 것이죠. 세계 최초로 4단계 자율주행 기술을 아이오닉5 기반으로 만든 로보택시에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잘 달리는 데 필요한 조향 기술, 언제든지 잘 멈출 수 있는 제동 기술, 배터리를 포함한 차량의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전력 기술, 차량의 상태를 언제든지 통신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통신 기술, 이런 기술들이 모두 이중화로 구성이 되는데 이 부분까지 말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요. 다음 영상에서 이 부분도 다뤄보겠습니다. 자율주행 3단계를 제공하기 위해서 카메라, 레이더 외에도 라이다가 필요한 것을 알게 되었는데 신형 G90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라이다가 없죠. 전면부에도 보이지 않고요. 측면부에서도 역시 찾아볼 수 없습니다. 후면부에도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요. 시승 현장에서 꼼꼼하게 체크해봤는데 라이다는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디에서 라이다가 제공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정비 사이트에서 기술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신형 G90에 적용된 자율주행 관련 센서를 볼 수 있는데 카메라와 레이더, 초음파 센서를 포함해서 전면에만 무려 13개의 관련 센서가 제공되네요. 생각보다 많은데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가림막은 현재는 아무 기능도 없다는 것을, 즉 공갈 디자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후 라이더 등이 추가된다면 여기에도 기능이 추가되겠죠. 자율주행 3단계가 제공된다면 라이다의 위치는 어디서 제공될까요? 역시 기술 자료를 찾아보니 라이다라고 적혀있는 그릴을 볼 수 있네요. 현재 공개된 그릴과 라이다를 위한 조금 다른 디자인의 그릴이 추가로 제공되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네요. 바로 이 위치에서 제공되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먼저 G90을 구입한 사람들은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을 업데이트 받을 수 있을까요? 최근 출시될 쉐보레 타호의 경우 반도체 수급 등의 이유로 주차 보조 기능이 제한된 상태로, 즉 빠진 상태로 출고가 된다는 공지를 볼 수 있는데 출고 후에 부품이 수급된다면 무상으로 장착된다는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아마 G90도 비슷한 방식으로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을 제공해 주지 않을까요? 이 부분은 제 생각이고요. 공식 입장이 아닌데 확인이 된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적용될 신형 G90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형 G90과 롱 휠베이스 모델에 대한 차이점도 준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